원 집안이 망하려니까 나중에는 별놈 다 보겠네. 어서들 들어가자. 에이, 속상해. 광호씨. 왜 불러? 광호씨, 당신은 일 년 전 북경으로 떠나실 때 저더러 뭐라고 하시고 떠나셨나요? 북경 가신 것이 철 버리려고 가셨나요? 네, 광호씨. 뭐하고 너는 뻔뻔스럽게 내 앞에서 입을 열어 그런 말이 나오니 나는 너를 잊지 못하고 밤이면 꿈마다 너를 찾아 헤맸건만 너는 나를 괴롭힌 여부니 어서 물러가라. 그러시다면 언제 편지 한 장의 소식도 없으셨나요? 무엇이라고? 편지 한 장의 소식도 없었다고? 나는 너에게 매일같이 일기를 쓰다시피 편지를 보냈다. 그러나 너는 나에게 한 장의 답장을 해본 일이 있었느냐? 에이, 더러운 계집. 남편이 없는 틈을 타서 외간 남자와 간통을 하고 그래도 또 무엇이 부족해서 내 앞에 나타나가지고 아양을 부리는 눈물을 흘리느냐? 광호씨, 그 말씀만은 억울합니다. 당신은 제 마음을 그렇게 몰라주시다니. 증거가 있는데도 거짓말이라고? 증거라니요? 뭐냐, 보여주마. 이걸 봐라. 이 편지는 네 간부가 직접 나에게 너를 단념해달라고 하는 충원의 편지다. 이래도 너는 나더러 거짓말이라고 하겠느냐? 예끼 더러운 년. 여보, 광호씨. 이것 봐. 일 년 전에는 네가 사랑에 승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일 년 전에 내가 너 때문에 울고 다니던 생각을 하면 아직도 속이 풀리지 않는단 말이야. 내가 이 꼭 원한의 복수를 하고야 말걸? 퇴, 더럽다. <laughs> 저는 무엇이라고 입을 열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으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감사의 말씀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아가, 이게 웬일이냐? 사람을 죽이다니. 아니, 이년아, 네가 우리 집하고 무슨 대천지 원수가 되었기에 끝끝내 이렇게 못살게 구는 게야. 홍도야, 너는 뭐 때문에 나를 끝끝내 이렇게 괴롭히느냐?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를 죽이고 말았어요. 뭐라고? 이것이 네가 나를 사랑한다는 거야? 광호씨, 어서 들어오세요. 오빠. 겉맛만 보고 버리지, 버리지 말고 백 번 씹고 천 번 씹어 속의 맛을 보라고 하지 않던가. 그러니 나더러 어떻게 하란 말인가? 광호군, 자네는 내 동생을 추잡한 여자라고 하네만 절대로 내 동생이 그런 추잡한 행동을 했으리라고 나는 믿지 않는다. 그야 물론 자네 동생이니 그렇게 생각하겠지.
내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증거물이 있네. 이것은 자네가 없는 사이에 홍도가 쓴 일기일세. 이 일기 구절구절 가운데 자네를 그리는 안타까운 말과 모든 쓰라린 고통을 견디고 살아온 눈물겨운 구절뿐일세. 자네도 이 일기를 읽어본다면 홍도의 마음을 동정을 통해서 홍도가 가엾을 것이야. 먼저 내가 한 구절을 읽어볼 테니 자세히 듣게. 이 구절은 자네가 북경으로 떠난 후에 쓴 것일세. 오월 십삼일. 오늘도 내리는 크준 비는 그칠 줄 모르고 창살을 때리며 내리기 시작한다. 사랑하는 광호씨가 집을 떠난 지도 엉 삼 개월이 지났어. 그에게서는 한 장의 편지도 소식도 없다. 그 후 어떤 일인지 집사람들의 눈초리도 독사와 같이도 나를 노리며 미워하기 시작하니 분한 마음에 당장에 무슨 일이 날 것만 같으나 그래도 언제든지 내가 사랑하는 광호씨만 오시면 하는 생각을 할 때는 모든 쓰라림도 구름같이 사라지며 그 일을 만날 날만을 위로해주는 것은 꿈밖에 없다. 그러나 모든 집안은 나를 미워하건만 그래도 나를 위로해 주시는 음성은 시아버님밖에 안 계시었다. 악어떼들을 벗어난 듯한 하루해가 석양에 넘어가고 꿈을 불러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그려볼 수 있는 밤이 돌아오면 나는 오늘의 고달픔을 잊기 위한 잠자리로 자라가는 수밖에 없었다. 여기 홍도가 내 집으로 쫓겨난 다음에 쓴 것일세. 칠월 오일 외롭고 산란한 마음 걷잡을 길이 없어 오빠의 주머니에서 약간의 돈을 꺼낸 다음 깔모증을 사가지고 한강에 나갔다. 그래서 이 몸을 보트에 싣고 물밑을 내려다보니 금파음파의 지난날의 광호씨와 단둘이 마주 앉아 사랑을 속삭이며 장래를 맹세하던 옛 추억의 실마리가 하나둘씩 풀리기 시작한다. 산란한 추억은 여지없이 내 마음을 괴롭히니 당장 물속으로 뛰어들랬으나 멀리서 나를 부르는 오빠의 울음 섞인 안타까운 목소리가 아득하게 들려왔으니 내가 어찌 한 분밖에 안 계신 오빠를 두고 죽을 수 있으랴. 내 한 목숨 죽는 것은 원통치 않지만 내가 죽은 다음 불쌍하신 우리 오빠가 죽은 영령 앞에 와 목을 놓고 홍도야 홍도야 울으시며 부르시면서 우실 생각을 하니까 내가 죽을 수가 없구나. 만약에 내가 죽어버린다면 사랑하는 광호씨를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생각도 하니 나도 모르게 발길을 옮겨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다.
자, 이보게. 이래도 홍도의 마음을 믿지 못하겠단 말인가? 아버지, 어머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뭐 글쎄 그야 내가 알 수가 있나? 네, 그 비밀의 열쇠를 가진 사람은 여기 있습니다. 아니, 월척아. 대감마님, 용서하십시오. 사실은 서 계신 마님께서, 저기 서 계신 마님께서 저 봉오가 씨와 저와 결혼을 시켜준다는 수단 하에서 이 홍도화 씨를 음모한 게 모두가 저의 장난이었습니다. 무엇이었지? 그리고 이 편지는 저 홍도화 씨가 북경으로 보낼 편지와 북경에서 홍도화 씨에게로 온 편지를 모조리 제가 앞세 두었습니다. 자, 보세요. 예, 이 천하의 벼락 맞을 것 같으니 그래, 너 하나의 흉계로 인하여 저 선량한 며느리를 죄인으로 만들어놨으니 이 벌은 반드시 네가 받아야 한다. 오빠, 어서 가세요. 오냐, 가자. 사람을 죽인 자는 마땅히 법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 오빠. <laughs> 홍도야, 네가 밤잠을 자지 않고 웃기 싫은 웃음을 웃어가며 더러운 기생이란 천대를 받아가며 이 오래비를 공부시켜 놓은 것이 결국에는 이 오래비 손에 묶여가려고 이 오래비를 공부시켜 놓았던 것이냐, 홍도야. 오빠, 어서 가요. 저는 미칠 것만 같아요. 오냐, 홍도야, 네가 사람을 죽이고 오빠의 오랏줄에 묶여가다니 이게 무슨 자율찬 운명의 장난이란 말이냐, 홍도야. 구독과 좋아요 빵빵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하하하.